안녕하세요. 오늘은 정희원 교수가 제안한 저속노화 식단에 딱 맞는 인도 비건 음식 3가지 팔락토프, 비건 라씨, 그리고 비건 난을 만들어 보기로 할게요. 첫 번째, 팔락토프. 먼저 시금치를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믹서로 곱게 갈아주세요. 단단한 두부는 깍둑썰기로 자르고 팬에 기름을 두르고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볶은 양파, 마늘, 생강에 토마토와 향신료를 넣고 시금치 퓨레를 섞은 다음 구운 두부를 넣어 5분 정도 끓이면 맛있는 팔락토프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 비건 라씨. 비건 요거트와 식물성 우유, 얼음, 그리고 약간의 카드모늄 가루를 블렌더에 넣고 곱게 갈아주면 상큼하고 시원한 라씨가 완성됩니다. 세 번째, 비건 난. 밀가루, 이스트, 소금, 설탕, 따뜻한 물, 비건 요거트를 섞어 부드러운 반죽을 만들고 1시간 정도 발효시킵니다. 이후 뜨거운 팬이나 그릴에서 양면을 구워주면 쫄깃하고 부드러운 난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팔락토프, 비건 라씨, 비건 난 세 가지 메뉴로 집에서도 건강하고 맛있는 인도 비건 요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요리 팁과 건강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